피뢰 시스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등급이 있는데 요거는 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위험물 제조소는 2등급 이상을 적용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수레 시스템에는 첫 번째는 이제 그 돌침부가 있고요. 돌침부를 쓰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수평도체라 그랬죠. 수평도체. 이거 앞에서 다 설명했죠. 그 다음에 메쉬도체. 그 다음에 건축물 자체, 그죠? 여기에 있는 뭐 철골 등을 이용해서 이제 수레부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전구체법 이런 것도 있습니다. 회전구체법. 이건 뭐냐면 이제 건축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건축물에 이제 수평도체를 이용해서 이제 시공을 하고요. 그쵸? 이제 옥상에다 시공을 하겠죠. 수평도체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설치를 하고 시공을 하고 이제 측면에 이제 동판 프레임에 접속을 합니다. 여기다 이 동판, 그죠? 건물에 동판을 여기다 프레임에다가 어떻게 해요? 접속을 하는, 여기다가 접속을 하는 거죠. 연결하는 거죠. 구성하여 구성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돌출된 부분들 있죠. 돌출된 부분, 뭐 건축물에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죠. 여기는 뭐 보조 피뢰침을 답니다. 보조 피뢰침 이런 걸로 이제 보완을 하고 하는 식으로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건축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건축물 옆에에 대한 뭐 번개가 이렇게 때릴 수 있으니까 이걸 위해서 만약에 건축물이 이제 60m가 이상 된다 그러면은 그 위에 단에, 가장 위에 단에 여기 최상부에 20% 부분에 한해서 이제 피뢰 수레 시스템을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4등급 이상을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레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축물 자체를 뭐 도선으로 쓰기도 합니다. 건축물 자체를 이제 수레부로 쓰기도 하고, 수레부 이제 다 받아들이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자체를 피뢰 도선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 철골 구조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제 선 대신 이걸 이제 뭐 여기다 이게 땅에 박혀 있으니까 이걸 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정도 뭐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이제 자연부재 철근을 사용할 경우, 철근 사용할 경우 이제 전기 저항이 0.2옴 이하여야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0.2옴으로 기억하는데요. 금속 구조재 같은 경우는 구조재는 여기에 쓰려면 0.5mm 이상 되어야 됩니다. 이제 금속판이나 뭐 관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 정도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물 구조물과 분리되지 않은 수뢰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해보죠. 불연성 재료 지붕이라면 표면에다가 설치해도 됩니다. 표면에다가 그냥 화재 우려가 없는 경우는 뭐 설치해도 되죠. 뭐 수평도체 같은 거요. 설치해도 되는데 만약에 이게 가연성이다. 가연성 지붕이라면은 0.15m 이상 떨어뜨려야 됩니다. 15cm 이상 떨어뜨리라고 지붕에서 15cm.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초가집이다. 그럼 이건 불 붙을 수 있죠. 그래서 0.15m는 떨어뜨려라. 가연성 지붕인데 이건 뭐 이제 다른 재료인 경우에 이제 뭐 0.1m 이상 떨어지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가연성 재료인데 여기도 가연성 재료고 여기도 가연성 재료인데 만약에 이게 그 지푸라기나 뭐 이런 거, 풀 같은 거, 쉽게 얘기하면 초가지붕으로 돼 있는 경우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초가지붕으로 된 경우는 0.15, 그 외에는 0.1m 이상 이격을 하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인화도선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인화도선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인화도선은 뭐냐면 건축물이 있으면은 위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메쉬 도체를 이렇게 했다, 아니면 수평 도체를 했다, 피뢰침을 했다, 그러면 이걸 땅으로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선을 얘기합니다. 땅에다 볼 때 이거는 중간에 이렇게 꼬부라진다든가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좀 전기가 상당히 많은 높은 전기가 여기 흐르죠. 그래서 이게 꼬부라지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내려가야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 그러면은 병렬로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만 내리는 게 아니고 이 건축물 모서리마다 이 인화도선을 설치해서 이제 이렇게 그 처리를 하는 게 좋다, 이런 얘기죠.
이게 지금 이제 뇌가 치거나 하면 약 60만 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전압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좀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병렬로 하는 게 좋겠고, 병렬로 한다는 게 이렇게 모서리마다 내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가연성인 경우, 가연성 건축물로부터 이제 떨어뜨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건축물이 무슨 거기에 불 붙을 만한 게 있다. 그럴 땐 그걸로부터 이제 떼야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못한다, 형편상 그러면 요 인화도선을 100 스퀘어 이상을, 인화도선을 100 스퀘어 이상짜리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인화도선이 이렇게 인화도선이 두 가닥 이상일 경우는 서로 간격을 말이에요. 1등급, 2등급에서는 10m를 띄워야 됩니다. 그리고 3등급은 15m, 그리고 4등급 20m를 이격해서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좀 정리를 한번 해보죠. 뭐 새로운 사실들이 좀 많긴 한데 잘 좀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